하면 한국당을 떠난다. 하지만
팀장님 커피 타임입니다.
고맙습니다, 미스김 씨.
정진 씨 커피 드십시오.
선배님, 제 건 제가 타도 되는데.
오전 오후 두 번의 커피 타임은 제 업무입니다.
감사합니다, 미스김 누나. 누나라고 불러도 되죠?
안 됩니다. 그냥 미스 김입니다.
네.
부과장님 커피입니다.
고마워, 김양.
그냥 미스 김
김입니다.
저기 미스김 씨, 저 이따 오후에 고 과장님 재래시장에 나가실 때 미스김 씨가 같이 나가주시겠어요?
시장 조사까지 가시게 해서.
아니야, 아이, 내가 미안하지.
어, 그러니까요. 큰일 날 뻔하셨어요. 혈압도 높으시면서.
온다고 옛사랑 오리워하는 눈물로.
아, 고 과장님 Y장에 이십팔 년 동안 재직하신 대선배님이시라 굉장히 존경하고 있습니다.
미스김이. 미스김도 그렇게 생각하나? 미, 미스김.
상황입니다만.
뭐? 진짜?
네?
고 과장님이 회사를 그만두셔야 돼요?
아니, 갑자기 왜요, 팀장님? 고 과장님, 왜 벌써 짐을 싸세요?
주희 씨, 경호야, 나 좀 도와줘.
문 팀장, 어. 프레젠테이션 한 번 더 리허설 해야 되겠는데?
고 과장님은?
모르겠어요, 어디 가셨... 고 과장님.
고 과장님.
그럼 저 가보겠습니다. 다들 건강하고.
부장님, 저희 고 과장님 그냥 이렇게 보내는 겁니까?
다들 나 때문에 그동안 고생이 많았어.
항상 고마워. 아니,
정도야.
어떻게 하려고.